광진구 하면 자양동 재개발만 생각하시나요? 광진구의 숨은 투자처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디제이의 신성호 실장입니다. 오늘은 어, 광진구 아무래도 입지 조건과 가성비가 뛰어난 지역으로 이십오 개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 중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광진구 재개발 최신 소식과 또 지역별로 어디가 또 투자 가치로서 뛰어난 지역들이 있는지 소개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진구 하면 어, 서울시 전체적인 그림으로 했었을 때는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도 개발 플랜이 나와 있는데요. 최근 광진구에서 이공사공 플랜 계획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삼일 날은 광진구 이공사공 플랜 계획에 대해서 또다시 한번 발표를 진행했는데요. 광진구가 이렇게 개발을 중점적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것은 광진구 전 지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노후화가 되어서 아파트 비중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 있고요. 또 비아파트 지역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노후화가 되어 있어서 재개발이 시급하다라고 판단되는 지역이 바로 광진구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광진구는 지금 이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 서울시에서 발표한 내용에 보면 중곡권역과 구의광장권역, 화양군자권역, 자양권역으로 해서 발표를 해서 개발계획을 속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광진구청장이 발표한 이공사공 광진 플랜 계획도 일맥상통하게 그렇게 발표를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광진 재창조 플랜 선포 주민보고회를 십일월 십삼일에 발표를 하였고요. 어, 요게 중점적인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 상업지역을 오만 오천 제곱미터까지 확대해서 어, 유동인구들을 확실하게 이쪽으로 모일 수 있게끔 하는 플랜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또한 재개발 면적도 약 구십 배 정도를 확대해서 기존의 한강변 지역의 재개발이 집중되어 있는데 이것을 광진구 전역으로 확대해서 재개발하여 아파트를 구성하고 아파트를 만들어서 보다 살기 좋은 광진구 지역을 만들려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내용 한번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광진구의 굵직한 사업 계획 같은 경우를 우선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광진구는 앞서 말했던 것과 같이 이공사공 광진플랜 구상안을 통해서 광진구 전 지역을 개발하여 보다 살기 좋고 환경이 좋은 지역으로 만들고자 하는 광진구청장의 야심찬 계획이 되어 있고요. 이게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닌 올해 일월 달서부터 십일월 달까지 계속 속속들이 발표하면서 어, 그 계획이 빠르게 추진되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어, 광진구청을 바로 이 지역에 있는데요. 이 광진구청을 바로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있는 데 쪽으로 옮겨서 구청을 만들 거고, 또한 요 표시했던 동서울 현대의 어, 현대화시키는 거죠. 동서울 버스터미널 현대화하는 것들이 구상이 나와 있고, 신세계 프라퍼티에서도 중도금까지 내어서 계획이 빠르게 속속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교통편으로 본다라고 하면 광진구가 바로 이렇게 좀 이슈가 되는 이유는 지하철 칠 호선을 통해서 강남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오 분 정도면은 지하철을 통해서 양질의 일자리가 있는 삼 도심의 강남구 일대를 바로 접근할 수 있어서 주거 배후 지역으로서 각광을 받고 있고요. 지하철 오 호선을 통해서 군자역을 통해서 여의도와 또 한양도성까지도 빠르게 한 시간권 이내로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광진구의 입지 가치는 더더욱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일까요? 요즘 강동구도 핫하죠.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어, 국민편영이 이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나와서 상당히 가치가 올라갔는데요. 그 지역까지도 접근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광진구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양질의 일자리와 또 일자리들이 조금은 부족했던 곳이어서 이십오 개 자치구 중에서 이십삼 위를 기록할 만큼 그 가치가 조금은 떨어졌었던 것도 사실이었는데요. 이런 광진구에도 일자리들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십삼 년 기준으로 해서 이십삼 위에서 일자리를 본다라고 하면 십육 위까지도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광진구의 가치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광진구 재개발 지역은 또 어떨까요? 어, 아실 사이트에서 보신다라고 하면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어, 후보지로 선정되어 계획이 차곡차곡 진행되는 곳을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눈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들이 대부분 한강변 쪽 라인으로 집중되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명한 곳이 자양사동 신속통합기획이 후보지로 선정되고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죠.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도 상당히 빠르게 되고 있고, 최근 삼십 층 이상의 높은 고층 빌딩과 그 다음 한강변 데크와 또 도로 확장 등 여러가지 기반시설을 만들어서 뚝섬 유원지역, 자양역 일대와 동시에 인프라가 구성되어 정말 살기 좋은 곳으로 입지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와 동시에 자양사동 모아타운도 어, 안타깝게도 배척이 되면서 문제가 됐었지만 각자 지역에서 일 다시 사 구역 같은 경우 조합을 설립하고 시공사까지 선정이 되어 빠르게 되는 부분들까지 본다라고 하면 자양동, 자양사동의 입지 가치는 더더욱 좋아지고 있고요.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자양, 사동, 건대, 모아타운 가칭입니다. 이 지역도 동의서가 육십 퍼센트까지 육박을 해서 빠르게 모아타운이 후보지로 선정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건대 입구역 상업지역 바로 옆에 있는 초역세권 지역으로서 입지의 가치는 더더욱 뛰어나질 것이라고 판단되는 지역입니다. 또한 <clears throat> 자양 삼 동 신속통합기획도 최근에 선정이 되었죠. 이 지역도 주민들과, 어, 또 엠오이 업체에서 빠르게 협력해서 가치가 돼서 약 천여 세대의 아파트가 만들어질 지역이라 바로 자양 사동 바로 옆에 있는 자양 삼 동과 그리고 건대 스타시티의 혜택을 후광을 누릴 수 있는 곳이라서 입지 가치가 상당히 출현한 지역으로 각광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또 최근에 된 곳이 자양 일 동에 있는 또 이 지역 또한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죠. 여기도 빠르게 되고 있는 것들을 눈에 띄게 볼 수 있고요. 자양 이 동 가칭 한강 모아타운 지역의 A, B, C 구역 중에서 B구역은 조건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빠르게 될 예정으로 보이고 있고, A구역과 C구역 이 두 군데는, 어, 주민 제한 방식으로 지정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동의율 육십 퍼센트를 받기 위해 빠르게 박차를 가하고 있는 지역이 바로 한강 모아타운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자양 이동 잠실대교 북단 지역에 주민 제한 방식으로 빠르게 조용히 진행하는 곳이 있죠. 어, 이쪽 자양 이동 모아타운은 내년 상반기에 조합 설립을 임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또한, 어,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와 동서울 버스터미널 이 후광까지 간접 호재까지 직접적으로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자양 이동 모아타운이라서 그 입지 가치는 더더욱 뛰어나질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내년에 입주할 수 있는 이스트폴 또한 바로 옆에 있어서 분양가가 십오억 원까지 간 곳이죠. 자, 이 가격을 여기에서 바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자양 이동 모아타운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의동 또한 모아타운의 어, 동의서를 걷고 있는 것이 어, 물밑 작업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개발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동의서를 걷는 것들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빠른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지역 또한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광진구 이공사공 플랜 계획에 이, 플랜 계획이 있어서 구십 배가 넘는 재개발 지역이 확대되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지역에 직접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최근에 있는 군자동의 모아타운 추진 지역입니다. 군자역 중심으로 해서 상업지역을 확대를 하면서 이 지역이 상당히 어, 가치 있게 바뀔 수 있는 지역에 또한 모아타운까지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이 지역은 배후 주거 지역으로서의 가치가 더더욱 뛰어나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지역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진구에 있는 군자동 지역은 어, 풍부한 청년 인구와 대학보건 자원을 활용한 서울 삼 대 청년 도심을 육성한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까지는 알 수, 알 것까지는 없으시겠지만 이 지역을 어, 대학교 중심 지역에 바로 있는 벤처타운 지역으로 좀 육성하려고 하는 부분들을 바로 이 지역 군자역 일대와 건대 일대 쪽으로 하고 있어서 이 트라이앵글 일대를 바로 직접적으로 개발하겠다라는 광진구청의 의지가 보이는 곳이 이곳이고요. 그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군자동 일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군자동 맨 밑에 지역은 지역주택조합으로 진행하고 있어서 이곳은 좀 거론하기가 애매하겠죠. 그리고 바로 중간에 있는 군자, 가칭 군자 일 구역 모아타운은 동의서를 육 개월 만에 빠르게 걷어서 동의율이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바로 구청에 이제 조합하고 그 다음에 후보지 선정을 하기 위해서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곳이 군자 일 모아타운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윗지역 또한 군자 이 모아타운으로 해서 가칭입니다. 이 지역 또한 빠르게 또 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또한 사업 설명회를 올해 유월 달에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의서도 빠르게 걷어서 어 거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소유자 분들은 사십 퍼센트 이상이, 토지 소유자 사십 퍼센트 이상이 빠르게 거쳐진 지역이라 군자 일 구역과 이 구역이 가치 측면 그리고 투자의 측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곳으로 최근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곳 또한 어떤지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자 이 모아타운은 바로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 위쪽에 바로 되어 있고요. 군자역까지 이동하는데 오 분 거리 내외로 빠르게 역세권 지역에 있는 지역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민들의 반응 또한 상당히 뜨거운데요. 군자 일 모아타운 역시 동의서도 빨리 걷어졌고 군자 이 모아타운도 동의서가 빨리 걷어졌습니다. 그 얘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그만큼 재개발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군자 이 모아타운과 군자 일 모아타운 사업성 과연 어떨까요? 이 지역 사업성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 있는 지역이라 어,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아서 신축 빌라들도 거의 대부분 없는 지역이 이 군자 일, 이 모아타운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송정동 모아타운이 어, 후보지로 선정되어 지금 현재 관리계획 수립을 하고 있죠. 지금 송정동 모아타운, 군자 일 모아타운, 군자 이 모아타운이 다 아파트로 변신을 했었을 때 이 지역의 인프라는 상당히 많이 좋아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거기에 군자역 일대의 상업지구도 착착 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니 그 시너지 효과는 더더욱 좋을 거고요. 이 옆에, 군자역 바로 옆에는 능동지구로 최근 고도지역이 해제 제한이 좀 완화가 많이 되었죠. 이 지역 또한 개발 붐이 일어나서 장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군자동과 능동역 이 일대 전체적으로 어, 새로운 주거지역으로 인프라가 구성이 될 거고요. 여기에 대공원까지, 어린이 대공원까지 있어서 주거 환경은 상당히 좋습니다. 또 차로 이동 시에 건대 쪽 라인들 같은 경우에 있는 인프라, 상업 인프라까지도 어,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좌측편으로 동일호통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면 성동구가 요즘에 상당히 핫하죠. 성동구가 재개발 그리고 요것들이 확실하게 또 구성이 됐었을 때 그 배거 주, 주거지역 가치로서도 충분하게 메리트가 있는 소위 말하는 가성비가 좋은 아파트 배후 주거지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군자 일 모아타운 지역과 군자 이 모아타운 지역은 과연 어떻게 바뀔까요? 군자 일 모아타운 지역은 예상 세대수는 약 천이백 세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동의율은 육십 퍼센트에 임박해서 아주 조용하게 주민 제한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은 눈에 띄게 보이지는 않지만 어, 주민 제한 방식들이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주민 제한 방식으로 했었을 때 안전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위쪽에 있는 군자 이 모아타운도 예상 세대수는 일, 일 모아타운보다 높은 천구백사십오 세대로 상당히 뛰어난 사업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합원들은 거의 일 구역과 이 구역이 거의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어 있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세대수가 더 많이 일어날 군자 제이 모아타운 지역이 사업성인 측면에서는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곳입니다. 동의율 역시 여기도 육십 퍼센트가 임박했고요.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서 빠르게 진행된다라고 하면 그 효과는 극대화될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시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쪽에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최근 관만세로 돌아가서 조금 위험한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위기가 곧 기회입니다. 항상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투자의 메리트를 많이 느낄 수는 없겠지요. 자, 위기에 있는 데서 현명한 선택과 판단을 한다라고 하면 이 위기가 바로 기회로서 나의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디제이의 신송호 실장이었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디제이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